오늘 사실은 딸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딸기가 생각보다 없어가지고.
음.
근데 저기 지금 이제 수확을 하려고 트레이 있잖아요, 초록색.
음.
저거 다 씻고 뭐 해야 되는데 날씨가 추워서 지금 좀 그것도 그래요. 저걸 씻고 세척하기가. 저 아마 그냥 세차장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실내 세차장.
너 민폐 아닙니까?
왜요?
실내 세차장에서 뭘 세척한다는 거죠, 지금?
저 트레이. 그냥 물로 뿌리는 거예요, 고압수로.
음.
여기 호수가 지금 얼어가지고.
음. 너무 발상이 웃기지 않습니까?
왜? 세차만 해야 돼?
딸기 저번에 몇 개나 드셨죠?
지금까지 6개 먹었어요.
맛있어요?
저번 주에 먹었을 때는, 지금 오늘 뭐야? 주말에 먹었을 때는 생각보다 당도가 좀 안 나와가지고, 이상하다 했는데 지금 이틀 뒤에 다시 먹으니까 되게 괜찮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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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가 추워져야 이게 달아진다면서요?
응, 그쵸.
음. 딸기 한번 상태를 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지금 또 물이 많거든요. 어제 저쪽만 수막을 틀었었는데 뭔가 물이 좀 생겼어요.
음.
어디서 온지 모르는.
식물원 냄새 나요. 식물원 냄새.
지금 그래도 꽤 익은 게 많이 보여요.
음.
익어 가고 있는 게.
음. 엄청 큽니다, 진짜.
이거는
그거 꼭지가 다 섰는데 다 익은 거 아니에요?
다 익었을 거예요, 아마.
먹방 해보세요.
저요? 제가 먹을까요? 맛있을까? 응. 완전 맛있어.
700원을 먹고 있습니다, 지금.
얘는 좀 덜 달아.
음.
익은 게 좀씩 보여요. 저 곰팡이 났네. 이게 잿빛 곰팡이입니다.
아, 헉, 곰팡이가 완전 쓸었네? 어떻게 이렇게 돼요?
이게 습해가지고 지금 요만한 곰팡이가 있었다가 제가 저쪽 작업한다고 이제 따야지 하고 있었는데 며칠 새에 이렇게 돼버렸네요. 여기서 물이 떨어졌나 봐요. 이렇게. 여기 맞네. 물 떨어졌네.
뭐 약은 안 뿌려도 돼요?
지금 이렇게 하나 정도는 상관없고 이게 탕 치면 파파팍 하거든요.
음.
포자가. 이게 막 번진다 싶으면 그때 약을 한번 쳐주긴 해요. 쥐가 한 번도 안 보여가지고 안심하고 있었는데 초록색 딸기를 반 이렇게 가위가 먹고 꼭지 옆에 떨어져 있고 초록색 딸기를.
음. 음.
근데 보통 빨갛고 크고 맛있는 딸기 먹거든요.
그냥 뭔가가 먹었어. 근데 쥐라고 생각하고 있어.
쥐가 딸기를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그리고 쥐도 여기 올라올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쥐 박멸을 위해서 쥐 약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동전 500원짜리만한 쥐약이 있거든요. 그거 넣어주면 금방금방 없어져요, 쥐약이.
딸기꽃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딸기가 좀 생기고 있습니다. 안쪽 보시면. 아, 그리고 소개팅 후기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좀 간단하게 코멘트를 좀 풀어주세요.
이게 조금 제가 대답을 하기가 좀 그런 게 이제 저는 뭐 이랬어요 라고 얘기하기가 상대방의 입장도 있잖아요, 근데.
그죠?
그래서 좀 약간 뭐라고 말할 수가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연락을 하고 있고, 소개팅은 잘했고, 시간이 좀 더 필요한 상태입니다. 이게 공식 입장. 지금 뭐, 마음에 들어요, 뭐 좋아요 이렇게 말하기가
몇 번이나 만나셨죠?
지금 4번 뵌 것 같아요.
벌써요?
네.
굉장히 짧은 시간에 자주 만나나 봐요. 근데 솔직히 4번 정도 만났으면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건 뭐 사람마다 좀 다르지 않나요? 몰랐는 모습, 이런 모습이 있었어? 이럴 수가 있잖아요. 서로. 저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아마 라이브는 크리스마스에 하지 않을까.
아, 이브에는 어디 가고?
이브에는 이제 데이트 해야죠.
<laughs> 언제는 크리스마스 내내 일할 거라더니
크리스마스는 일합니다.
이브엔 놀러가고 크리스마스 이제 늦어서 이제
근데 이브에도 낮에는 계속 일하죠.
아, 크리스마스 이브에 사라질 거란.
안 사라져요. 여기 뭐 저녁 7시, 6시까지는 일하겠지. 아니 근데 그때 이메일 줬던 분 있잖아요.
네. 네.
그거 어떻게 됐어요, 연락처는?
연락이 안 오시더라고요. 오늘은 하루 종일 내내 이거 따야 됩니까?
저쪽 동은 한 번 끝내고 이쪽 동으로 와서 이제 이쪽 동 다 끝내면 다시 저쪽 동 가. 요것도 이제 다 끊어야 되고.
일이 끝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할 게 엄청 많아요. 꽃도 다 따야 되고. 근데 좀 두 번째 올라오는 꽃대 있잖아요.
네.
이렇게 두 번째 올라오는 애가 좀 지금 부실해요. 그래서 꺾고 있어요. 꺾을 만한 애들.
그 요즘에 딸기 농가들한테 뭐 걸린다는 병 있잖아요. 그건 뭐예요?
저가 들었던 거는 역병이 돌았다고 들었는데 지금도 죽고 있다고 들었어요.
아, 걸린 농가들이?
네. 새로 심었는데 걔도 또 죽고 계속 심고 있다. 뽑아내고 심고 뽑아내고 심고. 근데 그거는 사실 지금 뭐 때문에 그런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얘기를 못 들었어요.
이 동네 근처는 없어요?
있긴 해요.
아.
팁번이라 그러거든요. 팁을 이렇게 타들어가는 거. 이런 것도 지금 심해가지고 이게 새 잎이 3개나 이렇게 왔어요. 이거 거의 망인데. 칼슘 부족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온도 고민이 좀 많네요, 요즘.
이렇게 해가 안 뜨면은 조금 안 좋죠?
지금 날씨 보니까 일주일 동안 계속 구름 끼고 추운 날씨인데 그러면은 잎이 이게 빰질빰질 했다가 좀 약간 탁해져요. 빨리 해 뜨기를 바라면.